안녕하세요, 선생님. 서울에 살고 있는 천구백오십팔 년생 부부가구입니다. 특별한 재산도 없고 소득이라곤 남편의 국민연금 백만 원과 결혼한 딸이 매달 보내주는 생활비 이십만 원이 전부라서 걱정이 많지만 그래도 올해 기초연금을 받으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 기초연금에 탈락했다는 연락을 받았어요. 구청 담당자 말로는 현재 살고 있는 집값이 너무 많이 오른 데다가 국민연금까지 받고 있어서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. 아니, 원래 국민연금을 오십만 원 받을 예정이었는데 국민연금공단에서 추납하면 오십만 원 더 받을 수 있다고 해서 몇 년 전 대출까지 받아서 추납 신청을 했거든요. 그런데 추납 때문에 기초연금에 탈락하다니 이게 말이 되나요? 그리고 현재는 결혼한 딸의 피부양자로 등록돼서 건강보험료를 하나도 안 내고 있는데 혹시 국민연금 때문에 피부양자도 탈락해서 매달 건보료를 내야 하는 건 아닐까요? 정말 걱정입니다.
안녕하셨습니까? 행복한 인생 이막 알베르토입니다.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국민연금. 오늘은 국민연금공단에서 절대로 알려주지 않는 국민연금 추납 전 반드시 알아야 할 네 가지에 대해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먼저 국민연금의 추후납부, 즉 추납이 무엇인지부터 설명드리면 과거에 납부하지 않았던 국민연금 보험료를 추후에라도 납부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국민연금 가입자의 가입기간을 늘리고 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만든 제도입니다. 따라서 추납 대상은 실직, 휴직, 사업 중단 등으로 보험료를 납부할 수 없었던 국민연금 납부 예외 신청자, 그리고 결혼, 출산, 육아 등으로 직장을 그만두거나 사업을 접은 국민연금 제외 대상자, 즉 전업주부가 추납 대상에 포함됩니다. 또한 국민연금 추납 기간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국민연금법 개정으로 인해 십 년 미만, 즉 백십구 개월까지만 가능하고 추납보험료는 추납을 신청한 달의 연금보험료에 추납하고자 하는 기간의 월수를 곱하면 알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매달 국민연금 십만 원을 내고 계신 분이 백 개월 추납 납부를 신청하시면 천만 원을 일시금으로 납부하셔도 되고 일시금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육십 개월까지 분납 가능합니다.
그렇다면 국민연금 추납의 장점은 무엇일까요? 추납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수익률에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현재 국민연금의 평균 수익비는 일 점 육에서 이 점 구 배에 이르고 있습니다. 간단히 말하면 납입한 금액 대비 최소 일 점 육 배 이상의 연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은행권의 이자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의 수익률인 것입니다. 따라서 국민연금 단 한 번이라도 납부하신 후 납부 예외 기간이 있으신 분들은 국민연금 추납을 통한 노후 준비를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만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렇게 수익률이 좋은 국민연금 추후 납부, 무조건 신청하시는 것이 좋을까요? 그럼 지금부터 국민연금공단에서 절대로 알려주지 않는 추후 납부 신청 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국민연금 추납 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첫 번째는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. 은퇴한 어르신들께 건강보험 피부양자는 건강보험료는 하나도 내지 않으면서 건강보험 혜택은 그대로 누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복지제도입니다. 더구나 부모를 피부양자로 등록해준 자녀의 직장 건강보험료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할 수만 있다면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는 것이 정말 유리합니다. 그런데 오늘 의뢰인 부부와 같이 서울에 집 한 채 가지고 있으면서 국민연금을 매달 팔십사만 원 이상 받으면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됩니다. 그 이유는 과세표준 오억 사천만 원을 초과하는 주택을 소유하고 연간 합산소득이 천만 원을 초과하시는 분들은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여기서 과세표준이라고 함은 주택 공시가의 육십 퍼센트를 적용하고 있는데요. 서울 아파트 평균 거래가격이 십억을 훌쩍 넘어선 현재의 상황을 고려한다면 대부분의 과세표준이 오억 사천만 원을 초과한다고 볼 수 있겠죠. 따라서 오늘 의뢰인 부부께서도 국민연금을 추납하지 않고 오십만 원 받으셨다면 연간 육백만 원, 즉 합산소득이 천만 원 이하였으므로 피부양자 자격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었지만 추납을 통해 국민연금을 월 백만 원을 받고 계시므로 합산소득이 천이백만 원, 즉 천만 원을 초과함으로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되실 것으로 예상됩니다. 만일 오늘 의뢰인 부부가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된다면 삼사십만 원 정도의 지역 건강보험료를 매달 납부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될 텐데요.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왜 이렇게 중요한 내용을 미리 알려주지 않는 걸까요?
국민연금 추납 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두 번째는 건강보험료를 더 많이 내야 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구월 건강보험 이 단계 개편안 시행으로 국민연금의 오십 퍼센트에 건강보험료가 부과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팔월까지는 국민연금의 삼십 퍼센트에 부과하던 것과 비교한다면 이십 퍼센트 늘어난 금액인데요. 지역 건강보험료를 소득 정률제로 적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금액의 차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국민연금 추납을 포함한 임의가입 연기연금을 추천할 때 이런 내용을 미리 알려주어야 하는 것 아닐까요? 국민연금 추납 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세 번째는 기초연금에서 탈락할 수 있습니다. 기초연금 계산 시 국민연금은 기본공제 없이 백 퍼센트 소득평가액에 반영되므로 기초연금에 가장 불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현재 기초연금은 소득과 재산, 그리고 부채까지 반영한 소득인정액이 단독가구 이백이만 원, 부부가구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 이하면 단독가구 삼십이만 삼천백팔십 원, 부부가구 오십일만 칠천팔십 원까지 받으실 수 있는데요. 따라서 오늘 의뢰인 부부처럼 추납을 통해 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게 된다면 상대적으로 기초연금에서 탈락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국민연금 말만 믿고 추납을 통한 국민연금 재테크, 정말 꼼꼼히 따져보셔야 합니다. 국민연금 추납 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네 번째는 기초연금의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현재 국민연금을 사십팔만 사천칠백칠십 원 이상 받으면 기초연금 삼십이만 삼천백팔십 원의 오십 퍼센트인 십육만 천오백구십 원까지 감액될 수 있습니다. 바로 국민연금 연계 감액제도 때문인데요. 따라서 오늘 의뢰인 부부의 경우 만일 기초연금 수급자가 되시더라도 국민연금을 백만 원 받고 계시므로 기초연금이 약 십만 원 정도 감액됩니다. 대출까지 받아서 추납했는데 기초연금은 왜 깎는 걸까요? 그리고 깎을 거라면 미리 알려줘야 하는 것 아닌가요? 최근 보건복지부에서는 현행 구 퍼센트인 국민연금 보험료를 십이에서 십팔 퍼센트까지 인상하고 소득 대체율은 사십 퍼센트로 유지하면서 지급 시기는 만 육십팔 세까지 늦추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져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국민연금을 더 많이 내고 더 늦게 받지만 받는 금액은 지금과 똑같다면 과연 누가 국민연금을 계속 납부하려고 할까요? 그만큼 국민연금 가입자의 불만이 심각한 상황에 이르렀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현재 진행 중인 연금개혁이 어르신들의 노후에 진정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추진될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이막을 응원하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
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.